직선 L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점 AB가 있습니다. AP는 BP가 되도록 직선 L 위에 점 P를 잡았을 때 요 P점 좌표 AB라고 하면은 요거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요거는 그냥 보이는 대로 푸시면 됩니다. 여기 B점 좌표 나와 있고요. A점 좌표도 나와 있고, 그러면은 P점 좌표도 있으니까 PA랑 문제 조건에서 PB가 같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루트 생기니까 둘 다 제곱해가지고 쓸게요. 일단 PA 제곱은 A 좌표 4,0이라서 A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B 제곱이고, PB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 빼기 2의 제곱 이렇게 돼요. 전개해 주시면은 A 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16 더하기 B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가 되죠. 여기에서 A제곱, B제곱은 다 없애고 요거 좀 이항을 합시다. 8A 저쪽으로 보내면은 8A 마이너스 4B, 그 다음에 4를 이쪽으로 보내면 10이죠. 양변 4로 나눠주시면은 2A 마이너스 B가 3 요런식 얻을 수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A, B가 요 직선 위에 있어요. 그러면 A, B 저기 대입해도 되니까 대입을 해주시면은 2A 더하기 3B는 10인 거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연립을 할 건데 2A 마이너스 B가 3이었고요. 요거 변변 뺍시다. 그러면 2A 없어지고 4B고 요거는 빼주시면 9 되죠. 따라서 B는 4분의 9예요. B에다가 4분의 9 요 밑에 식에다 넣어볼까요? 그러면 2A가 4분의 9 넘어가면 4분의 9를 더해야 되니까 4분의 21 되는 것 같고요. 따라서 A 값은 8분의 21 되죠. 문제에서 A에다 8 곱하라 그랬거든요. 여기 8 곱하면 21이죠. 그래서 요거는 21 더하기 B에다가 4를 곱할 건데 9가 될 겁니다. 9, 답은 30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AB로부터 P가 지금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 이걸 뭘로 찾을 수도 있냐면은 AB의 수직이 등분선 있죠. AB의 수직이 등분선을 이렇게 그으면은 수직이 등분선 위에 있는 모든 점은 이 선분의 양끝점까지 거리가 똑같죠. 그러니까 수직이 등분선을 구해서 수직이 등분선과 L의 교점을 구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직이 등분선 한번 구해볼게요. 두 점의 중점 지나가야 되고 요 직선하고 수직돼야 되니까 일단 중점은 요거 x끼리 더해서 더하면 4고 나누기 하면 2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면 1, 요거 지나가면 되고, 기울기가 얘가 4분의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럼 얘는 기울기가 2가 되면 됩니다.
따라서 2의 x 마이너스 2 플러스 1 해서 2x 빼기 3 요렇게 되겠네요. 얘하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요 직선 있죠. 직선 L 두 개 연립할 거라서 그냥 요게 y는 정리돼 있으니까 저기 대입합시다. 그러면 2x 더하기 3에 2x 빼기 3은 12 되죠. 그러면은 6x 8x 될 거고 마이너스 9 넘어가면 21이니까 따라서 x좌표가 8분의 21, 아까 a 값이랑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